이공이공 전주문화재야행 종이 왕!
접기 왕!
자, 이공이공 전주문화재야행 종이 접기 왕의 종휘 인사드립니다.
접귀!
네, 접귀 씨.
네.
요즘 코로나십구로 인해서 국가적인 재난 상황입니다. 예술인들도 물론 힘들지만 자영업자들도 많이 힘들고요.
아, 그렇죠.
또 주변에 너무 힘든 사람들이 많습니다. 그래서 어, 저희 전주문화재 야행에서 야심차게 준비한 비대면 컨텐츠 종이 접기 왕! 조선의 왕들과 그와 관련된 인물들을 종이접기로 어, 접어보고요. 그 종이접기로 완성된 어, 이 인형들을 가지고 만담을 펼쳐보는 인형극을 한번 진행을 해보도록 할 텐데요.
그렇죠.
자, 기대하셔도 접귀 씨, 어, 이름이 접귀신데 저는 이제 종휘고요.
좋습니다. 네. 네네. 네, 저는 접귀.
음, 접귀면은 이 접할 접에 귀신 귀자를 쓰셔서 이 음, 뭐 이런 뭐 그런 거, 뭐, 그런 뭐죠?
종이 접기를 귀하게 좋아한다고 해서 접귀입니다.
갑자기 갑자기 예쁜 척이에요?
이뻤나요?
접기요.
네, 접귀.
아, 그럼 접기를 잘 하시는 거구나.
네, 전 접기를 굉장히 잘합니다.
아, 그래서 이렇게 이게 준비가 돼 있군요.
어, 네네네. 그래서 제 앞에 이렇게 접는 게 준비되어 있고.
아. 네. 그럼 뭐 종이 접기도 잘 하실 것 같은데 또 주로 접으시는 게 뭐 따로 있으신가요?
아, 네네. 제가 주로 접는 거는 척추 주로 접고요.
아, 척추요.
네.
예.
아, 그리고 발가락도 접는데 잠시만요. 제가 발가락을 어, 잠시만요. 발가락을 제가 <laughs> 잠시만요.
자, 그럼 오늘 첫 시간 저희가 지금부터 접어볼 왕은 짜잔! 조선을 건국한 태조 이성계입니다. 태조 이성계 이야기는 우리들이 드라마나 영화화가 많이 되어서 어, 우리가 쉽게 만나볼 수 있는 이야기들인데요.
아, 그렇죠. 영화로는 이정재, 송강호 씨가 출연한 관상이 대표적이고요. 드라마로는 또 뭐가 있죠?
육룡이 나르샤가 있었죠.
아, 그렇죠. 육룡이 나르샤에 제가
아, 그리고 그 유동근 씨 출연한 뭐죠?
용의 눈물.
용의 눈물. 제가 유, 용의 눈물의 그 유동근 씨 성대모사를 조금 할 줄 알거든요.
어, 한번 보여주세요.
그만, 그만!
육룡이 나르샤에서는 저는 유아인 씨 굉장히 좋아하는데 유아인 씨 성대모사는 어떻게?
육룡이 나르샤의 유아인 씨 말고요. 베테랑의 유아인 씨 제가 성대모사 좀 가능합니다.
아, 네, 한번 보여주세요.
아, 맷돌의 손잡이를 어이라 그래요. 어이가 없네? 아, 안 돼!
네, 어이가 없네요.
자, 잠깐, 잠깐, 잠깐.
<laughs> 잠시만요.
태조 이성계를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종이 접기가 준비가 되어 있는데요. 어, 지금 보아하니까 육십사 세의 연로한 모습이 담겨져 있는 그림인 것 같습니다.
어, 네, 그러네요.
그리고 조선시대에 어, 남성들 평균 키가 백육십이라고 합니다.
어, 굉장히 작네요, 키가.
그, 굉장히 작았죠. 근데 그 당시에 우리 태조 이성계 왕은 키가 무려 백팔십이었다고 합니다.
네. 백팔십이면
지금 현재로서 따지면 약 한 이 미터 정도가 되는 서장훈 씨 키 정도 됐다고 볼 수 있겠죠.
어, 종이 인형으로만 봤을 때는 키가 크다라는 걸 모르겠네요.
<laughs> 예, 저희가 뭐 규격이 있어가지고 예, 왕들 크기가 저희가 앞으로 일곱 왕을 만나볼 건데 키, 크기가 다 같습니다. <laughs> 어이가 없네. 자, 그러면 여기 보시면 어, 이성계 왕이 예, 파란색 공룡포를 입고 있습니다. 이 공,
어, 어 잠시만요, 종희 씨. 공룡포요?
공룡포요. 예. 이게 공룡 공룡포, 곤, 룡, 포, 곤룡포, 곤룡포를 입고 있습니다.
곤룡포. 곤, 룡, 포, 곤룡포. 그렇죠.
사극을 보시면 보통 왕들은 빨간색 곤룡포를 입고 있는데 이성계는 파란색 공룡, 공룡포, 곤룡포를 입고 있습니다. 이게 청색이 주는 의미가 뭔지 아시나요?
아니요.
음양오행에서 동쪽은 청색을 뜻하는데 어, 동쪽은 태양이 떠오르니 모든 것이 시작된다고 해서 어, 새로운 왕조의 시작을 알리는 의미로 곤룡포, 이 곤룡포, 파란색 곤룡포를 입었다고 합니다.
음. 어. 네, 곤룡포.
자, 그리고 여기 넘겨보시면 여기는 이제 어, 조선왕 종이 인형집입니다. 여기 접는 방법들이 이렇게 좀 나열이 이렇게 좀 잘 돼 있습니다. 아, 요거는 필요가 없고요. <laughs> 자, 여기 보시면 어, 여기 뭔지 아십니까?
병풍?
병풍이요?
네.
요거는 바로 일월 오봉도라고 하는 것입니다.
일월 오봉도.
여러분들 뭐 사극이나 드라마 또 영화에서 많이 보시면 아시겠지만 어, 왕이 앉아있는, 예, 그렇죠.
아, 네. 그 어자 뒤에 놓여져 있는, 아.
어자 뒤에 놓여져 있는 뭐 병풍이라고 할 수도 있겠지만 예, 일월 오봉도.
그렇죠. 오봉도.
예, 이 일월 오봉도를 자세히 보시면 해와 달, 그리고 산과 소나무, 그리고 물이 새겨져 있습니다.
네.
이 그림은 영원함을 상징한다고 합니다.
오.
일월 오봉도는 조선 왕조가 대대로 영원하길 바란다는 마음이 숨겨져 있는 그런 그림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음.
자, 그리고 아까 말씀하신 어좌입니다.
어자죠.
어좌. 자, 그리고 이성계, 그리고 여기는 태조 이성계와 가장 관련이 깊은 인물입니다.
태종 이방원.
이방원입니다. 조선의 개국공신이자 세 번째 왕 태조 이방원은 태조 이성계의 다섯 번째 아들입니다. 여기 보시죠. 이 활을 보면 달리는 말을 타고 이백칠십 미터 거리에서 어, 일본 왜구의 투구 꼭지를 맞추는 아주 훌륭한 무예 솜씨가 있었다고 하는데요. 아.
부의 솜씨 그거 뭐 실력 검증된 건가요?
네, 어, 카카라트 전투 측정기로 <laughs> 측정을 한 결과 전투력이 백칠십 올랐다고 합니다.
어.
자, 이방원은 이성계의 여덟 아들 중에 유일하게 과거에 합격할 만큼 머리가 좋고 무예도 뛰어났습니다. 또한 이방원은 조선을 세운 과정에서 정말 혁혁한 공을 세웠지만 막상 조선이 건국되고 나서는 외면만 받다가 세자 책봉도 동생한테 밀려나게 되죠. 이성계의 이런 차별 대우에 불만을 품은 이방원은 결국 자신의 형제들을 무참히 왕자의 난을 일으키며 죽이는 결과를 가져왔습니다.
네, 그러면 지금부터 어, 이성계와 이방원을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만들어 보았습니다.
자, 야, 이제 완성이 됐고요. 자, 여기 아까 보시면 제가 설명드렸던 우리 이방원의 활, 최종 병기 활, 전투 측정기로 책정한 전투력 백칠십 상승의 이방원의 활이 있었고요. 그리고 이건 뭐죠?
이거는 백팔십 인 이성계죠.
<laughs> 키가 백팔십이 이성계 씨입니다. 깔창을 좀 끼워드려야 될 것 같은데. 자, 그리고 이거 아까 설명드렸던 뭐죠?
일월 오봉도와 어자죠.
일월 오봉도와 어자. 자, 이제 준비가 다 된 것 같으니 두 사람의 만담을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종이 왕!
접기 왕!
이방원 네 이놈! 네가 형제에게 칼을 휘두르고도 왕위에 오를 수 있을 것 같으냐? 여봐라, 당장 가마를 내오거라. 옥쇄를 가지고 함흥으로 갈 것이야.
아버님, 소자가 잘못했나이다. 제발 가지 마옵소서.
이거 안 놔? 뻔뻔한 놈. 이 옥새 없이 네가 왕이 될 수 있을 것 같으냐? 괘씸한 놈. 어디 한번 당해봐라. 흠! 난 함흥으로 떠날 것이다.
아버님, 아버님, 제발 가지 마옵소서. 시간이 흐르고 이방원은 아버님의 노여움을 풀어드리고자 함흥으로 사신을 보내는데 두 번을 보내도 깜깜 무소식인 것이었다. 여봐라! 지난번 아버님을 모셔오라 함흥으로 보낸 사신, 사, 사, 뭐였지? 어, 차사! 그래! 차사는 어찌 되었느냐? 차사에게서 왜 이리 소식이 없단 말이냐? 답답하구나, 답답해! 옥새, 플리즈!
이방원이 괘씸한 놈. 감히 내게 차사를 보내? 여봐라, 칼을 내오거라. 이놈들을 전부 도륙을 내버릴 것이야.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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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자, 이렇게 수차례 이방원은 아버지 이성계에게 사신을 보내어 용서를 구하지만 결국 돌아온 사신은 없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한 번 떠난 사람이 돌아오지 않거나 소식이 없음을 뜻하는 말이 이때 생겨난 말입니다.
오.
함흥차사입니다.
아, 결국 이방원은 조선의 삼 대 왕 태종이 됩니다. 여기서 깜짝 퀴즈! 빠밤!
빠밤.
이방원의 아들이자 조선의 사 대 왕이 누군지 아세요?
누구죠?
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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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종대왕입니다.
빠밤.
빠밤!
자, 그러면 이공이공 전주문화재 야행 종이 왕!
접기 왕!
다음 이야기는 세종대왕과 장영실의 이야기로 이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편도 기대해 주세요.
기대해주세요.
종이 왕!
접기 왕!